급급매도 안 팔린다. 역대급 거래절벽, 어, 내년까지 이어질 거다 라는 기사가 오늘 나왔습니다. 요즘 이런 기사들은 정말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죠. 그리고 특히 이번에 수원에 있는 아파트 엄청 많이 가격이 빠지고 반토막 나거나 송도에 있는 아파트도 십이억에 있다가 사억에 거래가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. 그러면 그래, 이렇게 많이 되는 거 알겠어. 근데 이런 아파트를 내가 어떻게 찾고 이렇게 가격이 하락한 아파트를 어떻게 찾는지, 그리고 언제쯤 반등 시점이 와서 내가 기회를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많이 달리는 댓글입니다. 아파트 하락은 이제 뭐 겨우 시작이다. 내년 말이나 이십사 년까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충분히 빠지니까 아파트 절대 사지 말라 라는 내용들 굉장히 많이 달리고 좋아요도 엄청 많이 어, 눌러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그렇게 사지 말라고 했는데 영끌족들 뭐 이렇게 좀 쌤통이다 이런 얘기가 들리고 있죠. 내가 지금 가격이 많이 하락한 아파트를 빨리 찾으려면 호갱노노로 지금 들어가셔서 변동을 클릭하시면 바로 이렇게 뜹니다. 그리고 일 년 전 가격을 비교할 수 있고 지인에 가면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는데, 일단 가격이 많이 떨어진 아파트를 찾으려면 이렇게만 봐도 아까 수원이나 혹은 송도 같은 곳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청담동 건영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많이 안 빠졌다는 걸 알 수 있고, 예전부터 가격이 계속 올라왔고 지금도 이십팔억이고 나온 매물도 이십팔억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단순히 뉴스나 보도에서 아파트 가격이 많이 빠졌다라고만 보고 내가 그냥 방관하기에는 이런 작은 변화들을 볼 수가 없고, 아파트마다 내려가는 아파트도 있고 올라가는 아파트도 있는데 이런 것들을 감지를 전혀 못하게 됩니다. 그리고 엘스 같은 아파트 경우에서 만약에 내가 어, 실거래가를 보는 경우에 주의해야 될 점은, 이렇게 많이 빠진 아파트 찾고 있었잖아요. 찾다가 우와 이거 정말 많이 빠졌네 라고 해서 아파트를 보러 갔는데 그게 만약에 직거래라면 조심해야 될 거는 두 가지입니다. 왜냐면 내가 살려고 했는데 직거래가 너무 낮게 됐으면 내 기준의 눈이 낮아지죠. 그러면 정말 매물이 소화되고 금리도 조금씩 해소가 되고 정책도 변화가 돼서 이번에 뭐 취득세, 중과세, 양도세를 없애줬는데 그러다 보면 매물이 한꺼번에 들어가기도 하거든요. 제가 십이 년 전에 중개했을 때는 진짜 그런 상황이 생겼어요. 박근혜 정부 때 갑자기 정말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, 정말 하우스푸어가 나돌았던 그 시절에 갑자기 정책이 바뀌면서 매물이 싹 없어졌단 말이에요.
사는 사람 입장에선 그래서 기회를 못 잡을 수가 있고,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매물을 너무 싸게 내놔야 될 수도 있습니다. 내가 아파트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고 얼마죠 하고 중개소에 물어보면 직거래의 낮은 가격, 정상거래보다 정말 낮은 가격으로 된 것들은 어, 지금 사억에 팔렸어요. 매물은 나와 있지도 않은데 사억에 팔렸어요 했는데 아 그래요? 그럼 사억에 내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도 진짜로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게 직거래인지만 아닌지만 알아도 충분히 내 재산을 지킬 수 있다라는 거죠. 이번에 많이 유명했었던 예, 중흥이죠. 광교중흥인데 이렇게 보면은 지금 십팔억에서 거의 뭐 십이억이니까 육억 가까이 빠졌다고 굉장히 난리도 한번 났었었죠. 직거래 되고 나서 실제로 그게 시세가 돼버려서 지금도 한 십삼억 정도의 매물이 올라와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만 보면 이제 유튜브에서 보는 거지만 내가 조금만 더 찾아보면 내가 정말 돈이 없을 때는 광교중흥 같은 경우엔 지금도 사고 싶어하는 사람이 종종 있어요. 근데도 비싸잖아요. 빠졌지만. 그럴 때 옆에 있는 주변에 있는 입지가 괜찮은 아파트들을 봐도 메탄 삼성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오억에서 삼억대까지도 내려왔습니다. 물론 지금 남아있는 건 사억대인데 이렇게 거래된 거를 이제 잘못 인식했을 경우에는 어, 무조건 삼억 오천 정도 돼야지 사는데 이거 싼데 이거 비싼데 라고만 할 수는 없는 거다라는 얘기죠. 그리고 찾아보면 더 싼 것도 있어요. 매탄동에는 임광아파트 사십육 퍼센트 정도가 빠졌습니다. 이런 아파트도 혹은 더 싼 아파트도 찾을 수가 있고, 오히려 옆에 있는 아파트는 또 좀 오른 곳도 있죠. 그래서 무조건 아파트 가격이 일률적으로 다 떨어지지는 않습니다. 똑같이요. 그러면 반등 시점은 어떻게 예측할 수가 있을까요? 제가 십이 년 동안 보면서 정말 많은 투자자도 만났고 많은 투자 방법도 접했고 강의도 접했는데 결국은 한 가지 방법으로 통합니다. 뭐 가치 투자, 갭 투자, 레버리지 뭐 다 많은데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예요. 우리는 지금 이렇게 매매가도 빠지고 전세가도 빠지는 시장에 와 있잖아요. 이게 전 중개사들이나 다른 경제에 가면은 똑같이 설명을 해줍니다. 이 사 분기가 있는데 그러다가 다시 전세가가 올라가고 매매가가 그대로 하락인 그대로인 이 시점에서 전세가만 올라갈 때가 있어요. 이게 계속해서 매물이 빠지다 보면 그때는 내가 어, 이 매물을 주시하고 있어야 됩니다. 이 아파트를 주시하고 있어야지 내가 이 아파트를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매매가랑 전세가랑 동시에 다 올라갈 때 매매가가 이렇게 반등하는 순간부터 내가 이제 팔 수가 있는 거죠.
그런, 그런데 내가 이거를 빨리 알려면 첫 번째는 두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, 처음에는 이 케이비 시세를 알아야 됩니다. 옛날에는 케이비 시세를 어, 뭐 차트 투자법이라 그래서 어, 안동건 대표님께서 이거를 처음에 고안하셨어요. 근데 이거를 요즘에는 아실에 가격 변동 가면은 엑셀을 다운받지 않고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올라가는 이 시점이 딱 반등할 수 있는 시점이었었죠. 그리고 이걸 더 빨리 알 수 있는 방법은 아실에서 엘스라는 아파트, 내가 검색하고 싶은 아파트를 치고 나서 거래량이 아니라 매물 증감을 누르시고 나면은 매물 증감에서 이런 전세의 매물이 빠지는지, 거래되는 게 아니라 그냥 걷어들이는 매물도 내가 체크할 수가 있는 거죠. 그 지금 엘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? 전세 매물이 막 빠지고 있잖아요. 이렇게 빠지다 보면 매물이 점점 소화되고 매물 가격이 조금씩 올라가고, 여기에서 금리랑 정책까지 같이 받쳐주면은 이 정책은 곧 심리로 연결되기 때문에 갑자기 매물이 없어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지금은 제롬 파월 페드 의장이 미국에서 아직은 금리를 올릴 만큼의 그런 다른 지표들이 충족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어떤 신문에서는 뭐 내린다, 느린다, 뭐 긴축 더 이상 안 한다, 뭐 베이비 스텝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는데, 우리나라 한국은행 총재는 조금씩 미국을 무조건 따라가진 않겠다라고 했죠. 하지만 그거 다 복잡한 걸 떠나서도 이 매물 증감량만 봐도 우리가 어느 정도는 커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더 깊게 보고 싶으면 지인에서 이런 내용들을 보면 되는데, 지인에서 이거는 아파트를 클릭한 다음에 과거 이력을 분석하면 바로 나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가 입주량 많이 얘기하죠. 금리가 많이 올랐는데 뭐 이 투자를 했는데 이 대출금을 못 이기다 보니까 아파트를 빨리 팔았습니다. 그럼 지금 사도 되나요? 사면 안 된다. 왜? 금리도 그렇고 공급량도 많으니까 라는 거 중에서 이제 공급량, 이 공급량, 뭐 입주 예정량 똑같은데 분양 예정량은 일단 뭐 잘 모른다고 해도 단순히 지인에서 지금 수요 입주를 클릭하면 이렇게 쭉 떨어집니다. 근데 대구에서 과잉이고 올해도 과잉이고 내년도 과잉이고 그 다음에도 과잉이니까 무조건 투자하면 안 돼 라고만 해서는 물건을 내가 못 잡는다는 얘기죠. 다음에는 요게 대해서 더 중요한 내용 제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뭐 작은 지식이고 그래서 뭐 대부분 다 아는 내용이라서 올리기 좀 부끄러웠지만 제가 메일 주신 거 보고 이것도 모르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서 도움이 되고자 작은 지식 나눴고요. 늘 저에게 좋은 댓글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불인이 탈출 프로젝트 계속하고 있으니까요. 메일 많이 많이 보내주십시오. 늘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원 공선생이었습니다.